빅텍이 아침부터 10% 올라가면서 방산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제 빅텍이 사실 하락세를 보이면서 오늘까지 홀딩하냐 마냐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결국에 저도 그 깊은 고민 끝에 홀딩으로 결정을 내렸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약간 운도 따랐다고 할 수밖에 없겠어요. 일단은 왜냐면 밤사이에 미국 나스닥에서 에너지와 방산 쪽 그쪽도 이제 잘 지켜주면서 한국 시장에서도 바로 미국 시장을 따라서 방산 쪽에 올라가면서 어저께 우려를 종식시키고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지금 빅텍뿐만 아니라 휴니테크놀로지, 대성하이텍 모두 굉장히 높게 유지되는 모습. 그러니까 지금 지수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데 방산 쪽에는 많은 흔히 말하는 수급이 몰리면서 사람들에게 많은 이익을 가져다 주고 있네요. 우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모양새다.